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오늘은 삶의 지혜 서른 번째로 신앙의 유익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잠언에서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용어들이 있어요. 비슷한 말들입니다. 의인이나 선인이나 지혜로운 자, 이런 말들은 다 비슷한 내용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충성되다, 그런 말로 사용하고 있어요. 반대로 악인이나 또 게으르거나 어리석은 자, 그런 사람들을 패역한 자, 그런 사람들은 다 거짓된 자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행하는 사람들을 표현하는 다른 방식입니다. 마치 시편 백십구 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교훈으로, 때로는 율례로, 때로는 율법으로, 때로는 판단으로, 또 때로 하나님의 도, 규례, 법도, 훈계 그렇게 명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이 잠언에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과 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의 삶의 모습을 의인과 악인, 선인과 악인의, 악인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으로 회복되면 우리는 거짓을 버리고 공의로운 삶을 살게 되고, 가난한 사람 또 연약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악을 행하고 그들을 탈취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손을 펴서 그들을 어, 섬겨주는 겸손한 자의 삶으로 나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행함과 구별되지 않습니다. 삶의 지혜라는 주제로 우리가 잠언을 보고 있는데 이 믿음은 삶과 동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에 꼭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균형 잡힌 것을 말하고 있어요. 다 내가 하는 것은 옳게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과 함께 관계에서 이런 물질의 사용에서 재능의 사용에서 균형이 잡혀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입니다. 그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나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얼마나 많이 얻을 것인가, 얼마나 많이 누릴 것인가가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을 또 그 하나님을 어떻게 잘 증거하고 살 것인가. 그래서 남은 날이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성령 충만을 많은 사람이 기도하지만 성령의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권능을 받아서 예수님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것이 성령의 사역이고 진리 안으로 인도하는 것이 성령의 사역인 것처럼 세상의 죄에 대하여서, 의에 대하여서, 심판에 대하여서 성령이 판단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잘 믿고 증거하도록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삶이 균형 잡히지 않으면 외고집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 자기의 배운 과거의 것들이 또 경험들이 다른 사람과 비교되면서 자기 자신의 삶으로 점점 협소해져요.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가? 우리가 많이 이제 활동을 못하게 되고 보이는 것이 좁아지게 되고 듣는 것이 어, 좁아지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써 관계도 모든 것들이 좁아짐으로써 내가 알고 있는 것들로 큰 어, 테두리를 삼고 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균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유한 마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되고 나를 죽이고 그리스도가 사는 연습이 바로 신앙의 지혜로운 자의 삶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신앙의 유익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것 중에서 오늘 두 가지를 함께 배우게 될 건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피해야 될 친구가 있다고 그랬죠. 게으르고 악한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을 피하라. 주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 피하라고 그랬고, 또 신앙에 좋은 친구가 있다고 그랬어요. 사랑하면서 그들을 면 얼굴 앞에서 뒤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얼굴 앞에서 그 사람을 세워주기 위해서 잘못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지속적으로 가까이에 있고 계속적으로 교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내서 세워주는 사람을 친구로, 좋은 친구로 만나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했고, 오늘 신앙의 유익을 통해서 먼저 신앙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 담대함을 줘요. 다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 잠언에서 말하기를 일 절에 보니까 일 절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의인은 담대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죄를 지으면 일단은 자기 양심에서부터 가책을 느끼게 되는 것이고, 죄를 지어도 가책 자체가 없다라는 사람은 양심이 화인 맞았다라는 것이, 양심이 죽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양심이 살아있으면 거짓말한 것이 찔리는 것이고, 양심이 살면 살수록 작은 일에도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악인은 쫓아온 자가 없어도 다 도망다니는 사람은 보이는 사람들이 빚쟁인가 그렇게 보이는 것이고, 쫓아온 사람이 없어도 마음이 항상 조급하고 초조하고 불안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 사자같이 동물의 왕을 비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자같이 겁이 없다라는 것이고 담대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을 사는데 요즘은 얼마나 불안해요. 정말 쇼핑몰이나 아니면 언제 어디서 무슨 일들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것이죠. 자녀들이 차를 몰고 나가도 불안한 것이고, 내가 운전하고 나가면서도 언제 무슨 일들이 일어날지, 아니면 내가 집을 비울 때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일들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는 신앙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 맡김으로 담대해져요. 내가 해결해서 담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을 내가 알고, 그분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분이 사랑하기 때문에 책임져 준다는 관계 때문에 담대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환난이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오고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 누가 우리 장래를 담당할 수 있겠어요? 내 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는 주님 앞에서 편안한 노후를 생각합니다. 주님 앞에 편하게 천국에 가기를 원하지만 누가 그것을 장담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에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님이 길을 인도하시리라는 그런 믿음으로, 그래서 전쟁과 재해 위험들, 또 성도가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의 관계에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위기들이 닥쳐도 하나님 이 문제 아시죠? 주님께 맡겨놓고 주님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것을 맡기는 담대함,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는 은혜예요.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생명에 쫓기는 그런 위기에서 지은, 사울 앞에서 지은 거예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래요. 도망다닐 때 힘이 필요해요. 얼마나 발이 지치고 떨어지잖아요. 여러분이 꿈속에서 도망갈 때 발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려울 때, 지칠 때 우리에게 정말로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힘을 삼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함이 있습니다. 누가 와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셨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앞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나의 구원을 높여주시는 그런 뿔의 권세가 있고 나의 산성이 되신다. 하나님이 나를 두루두루 살피셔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 것이고, 그는 다윗은 죽을 때에도 그가 마지막 유언을 하면서 어, 내가 이제 가는 조상들의 가는 길로 가거니와 내가 열조들과 함께 가게 된다라고 하면서 솔로몬에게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고 그렇게 맡기면서 떠나가잖아요. 우리의 날이 나그네와 같아서 머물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함께 믿음을 쫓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을 따라서 가는 사람들, 이와 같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가 해에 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피난처 되시고 도움이 되시고 그곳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이 말씀 우리가 시편할 때 외우자고 그랬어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걸 다 아시는 것처럼 이십삼 편보다 한 번 더 더해서 이십삼 더하기 이십삼이면 사십육이니까 사십육 편 일 절에 우리 인생에 큰 어려움이 있을 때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자고 그랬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 얼마나 은혜가 되고 얼마나 어, 그런 위경에서 일어날 수 있고 침상에서 일어날 수 있고 병상에서 갇힌 곳에서 광야에서 우리의 어, 깊은 수렁에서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하나님이 피난처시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힘이 되시니까 일어나게 만들고 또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세요. 사람들의 도움보다 더 큰 비교할 수 없는 큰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줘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신앙에 잘 적용해야 돼요. 신앙의 유익은 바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적용하면서 담대하게 되는 거죠. 성경 이야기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가 되셨고 왕이 되셨고 그리스도가 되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힘을 삼는다. 그 하나님이 주신 힘은 환난을 이기게 만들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성만찬 후에 하신 교육이잖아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우리가 가지는 평안은 세상의 평안이 아니에요. 내가 만들어낸 평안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평안이에요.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빼앗아 가지를 못한다.
평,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자, 예수님은 지금 떠나가요. 제자들은 삼 년 반 동안 함께 있다가 정말 메시아가 떠나가는 거잖아요. 그 기적을 행하시던 분이 떠나가시잖아요. 그럼 얼마나 두렵고 떨려요. 그런데 주님은 계속 반복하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라고 하면서 처소를 예비하고 다시 온다. 걱정하지 말라라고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또 그 염려할까 봐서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서 함께하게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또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이에요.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가 환난을 당해요. 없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겨낼, 감당할 시험을 주시고 또 피할 길들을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넉넉히 감당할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담대함, 담대함이 신앙의 중요한 우리의 유익입니다. 온 세상을 향하여서도 신앙은, 믿음은 담대하게 일어설 수가 있어요. 다윗은 천만인이 나를 둘러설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노라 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진리 안에 섰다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그 서 있는 장소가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는 담대해야 됩니다. 태산을 넘어 우리가 불렀던 것처럼 험곡에 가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할렐루야 부르면서 가는 것이고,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곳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장소가 되는 거예요. 지금 내 상황에 주님을 믿음으로, 세상 다른 어떤 것으로도 세상을 이길 수 없어요. 오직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그 담대함을 주셨습니다. 올해 여기까지 인도하셨지만 내년에도 일평생 남은 삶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으로 문제들을 이기시고 환경들을 이겨나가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그 유익은 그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공의롭게 삶을 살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우리가 담대하다고 해서 죄에 대해서 담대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짓고도 전혀 양심의 그런 반응도 없고 그냥 꿈쩍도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고집으로 그런 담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담대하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공의를 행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데 담대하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해요. 하나님의 법이 없으니까 악을 행하는 것을 옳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의 이, 시, 이 세대가 그렇잖아요. 다른 사람의 비난하는 것을 너무너무 쉽게 생각하고 인신공격하는 것 아무것도 아니고 또 절대적인 진리가 사라져버린 이런 시대에 바로 이와 같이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 성도는 악인을 대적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불법이 성행하는 것을 마음이 아파서 보질 못해요. 마치 욥이 그 악한 삶에 대해서, 또 소돔과 고모라에 살았던 롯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 방탕한 그런 삶을 사는 자들을 향하여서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던 것처럼 이 불법이 많아지는 이 시대의 성도들의 마음은 정말 의를 위하여 핍박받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통하는 자, 의를 위해서 애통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그래서 세상이 들려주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뉴스로 판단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의 긍휼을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판단해야 돼요. 누가 시험을 들었든지 누가 무슨 말을 했든지 우리는 세상의 뉴스나 세상에 그냥 어, 들려지는 것들로 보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주님 앞에 그 사람을, 주님 앞에 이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지고 그렇게 행해 나가는 것. 그래서 신앙의 유익은 세상의 그런 유언비어나 환경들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추구하면서 그 진리 안에서 담대한 것을 말해요. 그래서 의인은 그 법을 사랑하고 법을 지키려고 필사적으로 여호와를 찾는다는 모든 것을 깨닫는데 필사적으로 노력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공의로운 삶, 하나님 나라는 공의와 공평이 진리가 그 기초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공의하시기 때문에 과거에는 우리도 다 이방인 같고 다 거짓 가운데 속하였고 불법자의 아래서 불법에 불순종하는 자의 아들로 살았어요. 어둠의 영으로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돈을 벌어도 공의로운 길에서 벌어야 되는 것이고 돈을 사용해도 공의로운 길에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결과로 그렇게 되어질 때 의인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게 되면 사회가 복을 받게 돼요. 그러나 악한 자가 일어나면 모든 사람이 불행해집니다. 푸틴 예를 들어서 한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많은 악한 지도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어요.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한 사람의 그 악한 사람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어요. 바로를 세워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신 것처럼 우리의 죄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공의를 행하는 방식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팔 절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우리는 이 사회가 하나님 앞에 잠언 십일 장 십일 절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의인의 기도로 성읍이 더 흥왕하게 되고 악인의 저주로 성이 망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는 각 가정에 각 처소에 하나님이 부르신 그런 축복하는 자로, 성을 지키는 자로 예루살렘을 막아서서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를 막아서서 그렇게 중보하는 자들로 하나님이 세워놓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의인이 득이하면 큰 영화가 있게 되고 또 의인이 하나님이 앞에서 기도하면 그 성읍이 보존되고 정치를 잘해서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이 의인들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의 심판을 늦추시잖아요. 아브라함과 롯의 기도에서 하나님 의인이 열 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열 명만 있어도 내가 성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는 두루 다니면서 예루살렘 성을 다 찾아보아도 공의를 행하면서 정직 행하는 사, 사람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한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주의 이름을 힘입고 살아야 되고 우리의 의인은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이에요. 십삼 절에 보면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우리가 의를 행하자 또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하니까 뭐 큰 것을 생각할지 모르지만 세계 평화를 위해서 그러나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좋아져야 돼요. 나의 삶은 어, 세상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온갖 쓰레기로 돼 있으면서 입으로만 세계를 위하여서 교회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숨기는 자, 내 안에서 주님이 먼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서, 그래서 의인의 기도는 간구하는 역사하는 힘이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내가 정결케 되고 주의 피를 힘입고 주의 보혈로 덮어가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워한 자는 사랑으로 덮어주고 더 하나님의 은혜에서 설 수 있도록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긍휼함을 얻고 그 힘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것이고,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는 자는 행복하거니와 그 말이에요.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는 것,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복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세상을 바라보기 전에 먼저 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국이 되도록, 주님, 내가 예수 믿는데 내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내가 예수 믿는데 담대함이 없어요. 내가 예수 믿는데 공의와 또 진실을 말하기보다는 거짓과 속임수들이 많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선으로 악을 이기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십사 절 어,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승리한다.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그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왜냐하면 심판 때 다 그대로 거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십팔 절에 보니까 십팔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우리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의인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일 편 육 절에 우리에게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출세하고 내로라 하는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굽은 길을 산 사람은 헛된 그런 이슬 같은 그림자 같은 삶을 살게 된 것이죠. 그러나 공의로운 삶을 산 사람, 신앙의 유익에서 주님의, 주님으로 인해서 담대하고 그리고 주님으로 인해서 공의롭게 삶을 산 사람은 하나님이 인정하고 영광스러운 그런 기업을 얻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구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좀 새겨졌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서 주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가증히 여긴다, 외식한다라는 것이죠. 가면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도 우리의 기도를 중심으로 들으시는 것이고, 그래서 주님 앞에 날마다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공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하게 되면 주님이 우리의 삶을 힘이 되고 환난 날에 큰 능력이 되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그날에 하나님의 은혜로 착하고 충성된 자가 되게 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남은 삶의 신앙의 유익으로 정말 담대하게 하고 끝까지 공의로운 삶을 믿음 안에서 잘 살아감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위로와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기도의 자리, 예배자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공로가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겸손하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의 주신 은혜로 담대하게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믿음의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기도 때 들으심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항상 은혜롭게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준비, 준비를 위해서 또 하나님 아픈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하숙 권사님은 퇴원해서 집에 계십니다. 손진희 권사님, 김영희 사모님, 또 박경은 집사님, 또 제임식 권사님, 김부덕 권사님, 여러 연로하신 분들을 함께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또 한 해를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맡깁니다. 같이 간절히 기도합니다.